중대 앞으로.
이제 앞으로 전진합니다. 슈컨. 슈컨이 좋아.
기동 불가능. 맞췄습니다. 궤도 수리. 기동 가능.
내가 가는 길을 막았겠다. 이리 와.
맞췄습니다. 젠장, 튕겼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슈컨, 가 때려. 이거 때려줘야지. 체력 만땅이잖니. 아, 어떡하냐. 걔 죽으면 안 돼. 저 꼬맹이가 문제가 아니야, 이 자식아. 얘네들 때려야지. 얘가 더 문제야. 어, 잡았다.
좋았어.
슈컨, 얘 때리라고. 앞으로 가세요. 얘 때려야 돼. 저 꼬맹이들은, 야, 비켜도. 오브젝트 나와. 체력이 한방감이잖아. 보세요. 한방감 체력이, 얘, 뚫리나? 어, 뚫린다.
성공.
슈컨 어디 갔어? 너 때려. 야! 음, 음. 자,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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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 안 돼, 이거?
아, 저, 지금 저, 도망가는 거지, 이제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우후, 좋아, 좋아. 너 지금 어디 들어가냐, 근데? 하이, 하이포, 어디 들어가세요? 근데 맞출래요? 안 뚫리네.
관통 실패.
그가라, 너. 그가라. 가자. 이칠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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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세요?
관통 성공.
도망을 가세요. 이칠오 뒤통수 치러 가자. 이백이, 이백이, 이백이 어디 있는 거야? 어디 갔니? 이백이 안 치고 어디 갔니?
맞췄습니다.
슈컨, 이백이 옆에 놔두고 어디 가? 아, 진짜. 이백이 여기 있다고. 어디가? 얘를 잡고 가야지. 아, 진짜.
관통 성공.
밀지 마! 야, 이백이. 가자. 배만 보고 연락하고 있어. 다음은 누구세요? 이백이야? 막 때리려고. 나 때리고 싶어해? 고기 가자. 요리뻥 저리뻥 뻥 뻥. 어? 그치, 이쪽이네. 그치. 좋았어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아이백이 저기 있어. 누가 가서 맞아줄게? 못해요. <laughs> 저 일 등급이 없어요. 일 등급 나와야 잘한다 그랬는데 일 등급을 해야 돼. 이 등급밖에 안 나오잖아. 마스터도 몇 개 없고.
제 목표가요, 마스터로 다 올리는 거. 그게 목표입니다. 근데 요즘 M 마스터 에이스 위에 또 하나 뭐 있나? 무조건 저는 최고점을 올리는 게 목적입니다. 어디 갔어요? 가보실까요? 몸살이지 말고 가자고. 어디 있는데? 야, 아직 안 죽었잖아. 야, 안 죽고 있었어. 다음은 어디신가? 저기 있다. 올라와. 더블 T. 가만. 신형 어디 갔어요? 도망갔나요? 멀리 갔네. 충전. 과연 아이에스가 잡을 수 있을까요? 누가 이기나? 씨에스도 체력이 만땅이네? 아닌데 저건? 씨에스가 아니잖아. 에이엑스가 점령이 더 낫겠다. 그럴 줄 알았다. 점령하는 게 낫다고. 뭐 아이에스가 죽었는데. 제 체력 만땅인 거 보니 뜬뜬이구만. 제 빠르다. 누가? <laughs> 충전이 어딜 가 어딜. 빨리빨리 갔어요 제가. 이겼어. 이 등급 나왔다. B야. 삼 등 AMX M4 이 등급에 돈은 얼마 벌었을까? 이봐, 마이너스잖아. 이게 뭡니까? 돈도 이 삼 등인데도 돈도 못 벌어. 이 등급에 왔어도 머니가 없어. 돈 벌기 어려워. 게임이나 현실이나 돈 벌기 어려워. <laughs>